우리 함께 예수 피를 힘입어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우리 가사를 잘 보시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다시 한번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낌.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세상은 주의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같이 눈을 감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참된 지도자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정치 지도자를 정말 존경할 만한 귀한 한쪽 진영에 치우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국민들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선출되고 또 선출된 지도자들이 그렇게 이 나라를 이끌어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진행 중에 있는데 정말 신실한 하나님 앞에 정직한 그런 대통령이 되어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도록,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게 해달라고. 정치 지도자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으며 이 시대의 아픔을 가슴에 안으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래서 마음 늙고 높고 지치고 상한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을 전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고, 우리도 마지막까지 실수하지 않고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마지막까지 우리 신앙생활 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각자를 위해서도 우리 한 목소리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참다운 지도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열 왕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훌륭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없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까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지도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치 지도자들이 바른 모습으로 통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종교 지도자들이 바른 모습으로 통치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마지막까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끝까지 흔들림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지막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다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열 왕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남의 이야기라고 과거의 이야기라고 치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요 나의 이야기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 받은 이 사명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멈추지 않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가 혼탁합니다. 서로 비난하기에 바쁩니다. 원리 원칙도 없습니다. 그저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어기고 배반하고 말을 바꾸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 시대의 풍조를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정말로 국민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정말 헌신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그런 지도자들이 선출되고, 또 선출된 지도자들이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우리 국민 앞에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 지도자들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게 도와주시고, 받은 그 사명대로 마지막까지 끝까지 은퇴하고 나서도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래서 역사에 남고 존경받을 수 있는 종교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마지막까지 신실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다하도록 흐트러짐 없이 이 믿음의 경주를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총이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마지막까지 감당하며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귀한 지도자들을 허락하시고 미국의 새로운 대통령을 허락하시고 그 대통령을 통해서 세계의 평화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사랑하는 우리 대도의 모든 가족들 머리 위에 우리 한국교회와 이 지구의 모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